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칼날 세계관에 나루토에 나오는 마이트 가이가 들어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나루토에서 사실 비중 높은 주역은 아니지만 엄청난 존재감으로 인해 많은 팬을 가지고 있는 마이트 가이. 닌자이면서 인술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상남자스럽게 체술만을 사용해 엄청난 경지에 오른 인물이죠. 이 인물이 과연 귀멸의칼날 세계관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 가상 시나리오를 써보겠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콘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지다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 오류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만화와 만화의 콜라보이다 보니 넓은 마음과 풍부한 상상력을 동원해 캐릭터의 특징을 즐기다는 느낌으로 그저 재미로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트 가이는 자신의 제자인 롱리가 크게 다쳐 닌자 생활을 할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에 참담한 심정이 있었죠. 그때 누군가가 신비의 푸른 약초를 갈아먹으면 롱리의 몸이 예전처럼 돌아올 수도 있다는 말을 했고, 그 약초를 구하기 위해 그 사람이 알려준 어떤 산속으로 뛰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끼는 제자의 몸을 낫게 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해주고 싶었던 가이는 쉬지 않고 산을 뛰어갔고, 알려준 장소에 가자 절벽 끝에 푸른 약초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가이는 드디어 롱리를 낫게 해줄 수 있다는 생각에 그 약초를 잡았는데 그 순간 절벽은 무너졌고 그 밑은 어떤 시공간에 왜곡된 형태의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정신을 잃고 깨어난 가이. 가이는 깨어나자마자 아까 손에 쥐었던 약초부터 확인했지만 손에는 약초가 없었고 괴로움에 물구나무서기를 한 후 두 팔로 엄청나게 주변을 달렸습니다. 약초를 구하지 못한 바보 같은 자신에게 주는 벌이었죠. 한참을 물구나무로 다니다가 뭔가 쎄한 느낌이 났고 이곳은 어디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제서야 물구나무를 풀고 일단 밝은 거리 쪽으로 나갔고 자신이 살던 세계와 전혀 다른 곳이라는 걸 깨달아 당황을 했죠. 아무리 자신이 카카시에 비해 두뇌가 좀 딸린다고 해도 길을 잃을 정도의 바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 후 다시 왔던 길로 뛰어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아까 자신이 정신 차린 곳에 반대쪽으로 가면 나뭇잎 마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였죠. 그렇게 한참을 낯선 숲속을 헤매이고 있던 가이는 어디선가에서 싸운 소리가 들렸고 그곳으로 뛰어가 보니 무라타가 혈귀 세 마리에게 둘러싸여 죽을 뻔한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가이는 그 혈귀들을 보고 본능적으로 인간이 아닌 존재라는 걸 알았고 무라타를 구해주려고 했죠. 그런데 그때 무라타는 가이를 보고 이쪽으로 오지 말고 도망가라고 외쳤고 가이는 그 모습에 꽤나 마음이 감동을 했습니다. 자신이 죽을 것 같은 상황인데도 설마 나를 걱정해 도망가라고 하는 건가? 아주 훌륭한 녀석이군 이라고 생각하며 그래, 뜨거운 청춘의 힘으로 잘 극복해보시게 라고 소리쳤고 무라타는 아하 네 하며 사실상 삶을 포기했죠. 그렇게 혈귀들의 공격이 무라타에게 날아오는 순간 생명의 호흡이 발동이 되었고 순식간에 가이가 날아와 그 혈귀들을 발로 걷어차버렸습니다. 가이는 이를 반짝이며 나이스 가이 포즈를 취한 뒤 농담이었다 하하하하 하고 웃었고 무라타는 이 사람 뭐야 하고 당황했죠. 그때 혈귀들은 다시 일어났고 가이는 기절할 정도로 찬 것 같은데 일어나다니 하며 일단 무라타에게 저것들은 무엇이냐고 물었습니다. 무라타는 저들은 인간을 잡아먹는 혈귀고 일륜도로 목을 베거나 태양빛에 쬐어야 소멸시킬 수 있는 존재라고 했죠. 가이는 일단 저들의 공격력은 약해 보이는데? 라고 하며 돌진한 뒤 나뭇잎 선풍으로 세 마리의 혈귀들의 목을 걷어찼고 혈귀들의 목은 전부 날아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혈귀들은 죽지 않았고 조금씩 회복이 되었죠. 그때 주변에는 더 많은 혈귀들이 모여 있었고 어림잡아도 20마리 정도는 되어 보였습니다. 그중 한 마리는 하연육의 혈귀였고 그 혈귀는 12개월의 이름으로 혈귀들을 모아 귀살대원들을 이곳에 유인해 다구를 치려고 준비 중이었고 이번에는 무라타가 걸려든 것이었죠. 무라타는 이제 정말 끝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순간 한쪽에서 혈귀들의 목을 베어버리며 뛰어오는 인물이 있었고 그쪽을 보니 염주 렌고쿠 쿄주로가 화염의 호흡을 사용하며 혈귀들의 목을 슥슥 베어버리고 있었죠. 그러면서 무라타와 가이를 보고 염주인 내가 왔으니 걱정 마라고 호쾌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가이는 쿄주로를 보자마자 이 녀석 열혈이다 라는 생각을 했고 유심히 그의 행동을 지켜봤죠. 쿄주로는 수많은 혈귀들에게 인간들을 해치는 존재는 나 염주 렌고쿠 쿄주로가 뼛속까지 불태워줄 것이다 라고 말했고 쿄주로에겐 수십 마리의 혈귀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덤벼드는 혈귀들의 목을 하나하나 베어내버리기 시작했고 그 검술은 말 그대로 불꽃과도 같은 뜨거움이 있었죠. 하지만 그때 숨어서 기습을 준비하던 하연육이 자신의 혈귀술인 그림자 속에 숨어 기척을 지우는 능력을 사용해 쿄주로의 뒤를 노렸고 쿄주로는 앞에 있던 수많은 혈귀들을 베어내느라 눈치를 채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슬그머니 쿄주로에게 접근한 하연육은 방심했구나 라고 하며 쿄주로에게 덤벼들었고 그 순간 가이가 날라차기로 그 혈귀의 몸을 차내버렸죠. 그 발차기 위력은 상반신 전체가 날아가 버릴 정도였습니다. 쿄주로 입장에서는 자신의 뒤를 노린 혈귀의 공격은 사실 알고 있었고 그대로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자신이 반격을 하기도 전에 저 멀리에서 지켜보던 가이가 엄청난 스피드로 그 혈귀를 차내버렸다는 것에 더욱 놀랐죠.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스피드와 파워가 이 사람에겐 엄청나게 여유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쿄주로는 혈귀들의 목을 전부 베어낸 뒤 가이에게 당신의 움직임은 예사롭지 않던데 정체가 무엇이냐고 물었고 자신은 나뭇잎 마을의 고귀한 푸른 맹수이자 상급 닌자인 마이트 가이라고 했죠. 쿄주로는 그런 마을의 이야기는 처음 들어봤고 닌자라는 말에 관심이 생겨 이것저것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다른 세계로 오게 된 사연까지 듣게 되었죠. 쿄주로는 가이가 자신의 제자를 고치기 위해 그런 노력까지 했으며 이렇게 이곳으로 오게 된 것에 뜨겁게 감동했고 가이 역시 쿄주로가 귀살대원이 된 이유에 대해서 듣자 뜨거운 감동을 하며 서로에게 엄청난 격려를 해줬습니다. 그 사이에 낀 무라타는 이 사람들 뭐야, 너무 뜨거워 라고 하며 당혹스러워했죠. 그렇게 쿄주로와 가이는 열혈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귀살대 본부까지 가게 되었고 우부야시키 당주에게 가이를 소개했습니다. 엄청난 무술 실력을 지닌 이세계인인데 혹시 가이가 자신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죠. 하지만 우부야시키도 이 세계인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본다고 했습니다. 쿄주로는 그 말에 꽤나 아쉬워했고 가이는 괜찮다며 열심히 방법을 찾다 보면 다시 돌아갈 수 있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우부야시키 당주는 귀살대원인 무라타를 구해준 것에 감사하다며 방법을 찾을 때까지 있을 거처를 마련해 주었죠. 쿄주로와 가이는 틈만 나면 함께 단련을 하며 뜨거운 우정을 나눴고 둘이 단련을 하고 있을 때 옆에 지나가는 귀살대원이라도 있으면 함께 끌어들여 단련을 시켰습니다. 그 첫 번째 피해자는 무라타. 무라타는 지나가다가 어떤 뜨거운 기합 소리가 들려 그쪽으로 가봤고 가이와 쿄주로가 있자 반가운 마음에 인사를 했는데 가이는 넌 누구더라? 라고 말한 뒤 너도 검사라면 함께 수련하지 않겠냐고 끌어들여 무지막지한 훈련장을 선사했고 무라타는 입에 거품을 물 때까지 훈련했죠. 또 한 번은 식사 시간이 되어 본부에서 차려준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맛있는 음식 냄새에 이끌려 오게 된 연주 미츠리가 그들과 함께 식사를 했죠. 세 명에서 우마이 우마이 오이시 엄청나게 시끄럽게 먹었고 그 주변에서 그걸 보는 이들은 저 사람들 무서워 라고 했죠. 그런 어느 날 쿄주로는 어떤 임무를 받게 되었다며 오늘 훈련은 함께 못할 것 같다고 한 뒤 임무에서 다녀와 함께 훈련을 하자고 하며 인사를 했고 그대로 무한열차를 향해 가게 되었습니다. 가이는 홀로 단련하고 있다가 항상 쿄주로와 함께하다 혼자 하니 허전한 마음이 들었고 아까 쿄주로가 임무에 가기 전에 어떤 열차를 타고 간다고 했던 게 생각이 났죠. 그 열차라는 게 무엇인지 물어봤을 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리는 철덩어리라고 했었고 가이는 어차피 달려나는 김에 그 빠르다는 열차와 달리기 대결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하며 무한열차를 향해 뛰어나갔습니다. 한참을 그곳을 향해 뛰어가던 가이는 어느새 저 멀리서 열차가 보였고 왠지 그 열차는 이미 탈선을 해 옆으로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생겼나 빠르게 뛰어왔고 그것을 보니 상현삼 아카자와 쿄주로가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죠. 그런데 상태를 보니 쿄주로가 많이 다친 상태였고 아카자는 쿄주로에게 자꾸만 혈교대라며 권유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계속해서 싸우고 싶고 오랜 기간 치고받을 수 있는 강한 상대가 필요하다고 말해요. 쿄주로는 자신의 책무를 다하기 위해 연옥 자세를 취했고 아카자 역시 어쩔 수 없이 죽여야 하나 하며 파괴사를 시전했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둘의 엄청난 공격이 맞부딪혔죠. 엄청난 풍압이 일어나며 연기가 주변을 가렸고 탄지로 일행은 누가 이긴 거지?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연기가 걷히고 보이는 모습, 가이가 그 둘의 중간에서 아카자의 주먹을 한 손으로 잡고 있고 쿄주로의 칼을 쥔 팔을 한 손으로 잡고 있었죠. 가이의 눈에는 분명 그 공격이 맞부딪히면 쿄주로가 죽는다는 걸 알았고 싸움을 막아선 것이었습니다. 가이는 치고받을 수 있는 강한 상대가 필요하다고 했나? 나도 그런 거 참 좋아하는데 나랑 싸워보지 않겠나? 라고 말했고 아카자는 자신의 파괴사를 한 손으로 막아버린 것에 당황하며 네 녀석은 누구냐? 고 물었죠. 가이는 나뭇잎 마을의 고귀한 푸른 맹수라고 하며 너도 겉모습만큼은 푸른 맹수처럼 보이는데? 라고 여유롭게 말하자 아카자는 곧바로 가이에게 덤벼들었고 엄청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가이는 그 공격들을 전부 흘려보낸 뒤 자신의 체술로 슬쩍슬쩍 아카자를 좁혀기 시작했고 아카자는 호, 이 정도의 무술가가 존재했었나? 하며 흥미로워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동이 터올 시간이 다 되기 시작했고 아카자는 가이에게 다음번에 다시 만나서 승부를 내자, 지금은 가봐야겠군 하며 빤스런했고 쿄주로는 놓칠 수 없다며 쫓으려고 했지만 이미 입은 부상으로 인해 쉽게 쫓아갈 수 없었습니다. 가이는 쿄주로를 부축하며 저 녀석은 내가 쫓아갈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고 탄지로 일행에게 쿄주로를 맡겼죠. 한참을 도망가고 있다 아카자는 해가 닿지 않는 어떤 곳에 도착한 뒤 숨을 고르고 있었는데 옆에서 이곳이면 괜찮은 거냐? 라고 가이가 말했고 아카자는 가이가 여기까지 따라왔던 것에 엄청나게 놀랐죠. 아카자는 정신 차리고 경계태세를 취한 뒤 그래, 이곳이라면 해가 비치지 않는 곳이기에 안심하고 싸울 수 있겠다며 곧바로 파괴술 아침을 시전했고 가이 역시 체술 자세를 취했습니다. 그렇게 둘은 부딪혔고 아카자는 가이의 투기를 읽으며 가이의 공격을 예상해 막았고 유연한 체술로 가이에게 공격을 먹이기도 했죠. 가이는 그에 꽤나 좋은 체술을 구사하는군. 나도 살짝 뜨겁게 싸워볼까? 라는 말을 한 뒤 팔문둔갑의 체문 중 첫 번째 문인 계문을 개방했고 아카자는 엄청나게 강해진 가이의 투기에 이런 힘을 숨기고 있었다니 하며 당황을 하는 순간 가이가 눈앞에 사라졌고 갑자기 밑에서 발차기가 솟구쳐 올라오더니 아카자의 턱을 높이 차냈습니다. 아카자가 그 충격으로 공중으로 뜨자 어느새 함께 뛰어오른 가이가 아카자를 잡고 그대로 땅에 꽂아버리는 연화를 사용했죠. 아카자는 엄청난 충격에 몸이 박살이 났고 이제 끝인 건가? 하는 생각과 함께 정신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참 시간이 흘렀을까 눈을 뜨게 된 아카자. 그때 옆에서 이제 일어났나? 자, 다시 시작해보자고 하며 가이가 옆에서 나이스 가이 포즈를 취한 채 일어나라며 격려를 해주고 있었죠. 아카자는 당황하며 뭐야 이 녀석은? 이라고 하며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아카자가 첫 번째 싸움에서 가이에게 연화를 당해 기절한 후 겨우 정신을 차려보니 옆에 가이가 씩 웃고 있었고 가이는 내가 쿄주로에게 했던 말처럼 원 없이 싸워보자고 했습니다. 아카자는 그러자 다시 한번 가이에게 덤볐고 가이는 다시 한번 계문을 열어 아카자를 순식간에 피떡으로 만들어버렸죠. 그 후 재생을 기다리더니 다시 한번 덤비라고 했고 덤빌 때마다 가이는 더욱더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아카자를 유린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이라면 같은 상대와 여러 번 싸우다 보면 지는 쪽의 실력이 점점 발전이 되어야 하는데 가이는 아카자의 전투력이 발전한 것보다도 더 효율적인 전투 방법을 몸에 익히게 되었고 아카자와 가이의 차이는 도저히 메꿔질 수가 없었죠. 아카자는 계속되는 자신의 패배에 엄청나게 열이 받았고 도대체 저 녀석은 무슨 생각으로 이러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을 완벽하게 죽일 수 있는 상대가 그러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뭔가 재미로 자신을 괴롭히기 위한 그런 악의적인 느낌도 있지 않았으며 오로지 정말로 열혈 정신으로 승부와 패배에 의한 감동을 느끼려고 그리고 하나의 단련의 일종으로 계속해서 자신을 좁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아카자는 몇 번이고 가이에게 머리를 맞아 날아가고 재생하고를 반복하며 기절했다 깨어났다를 반복하면서 자꾸만 어떤 기억의 조각들이 하나둘씩 생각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기억의 조각이 전부 맞춰지자 갑자기 아카자는 오열하며 자기 자신의 몸을 자신이 파괴하기 시작했죠. 가이는 도대체 얘가 왜 이러나 싶어 자멸하려고 하는 것을 막아세웠고 아카자는 제발 자신을 죽게 놔두라고, 아니 당신의 손으로 나를 어서 죽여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가이는 그럴수록 아카자의 몸을 힘으로 제압했고 나에게 패배했기 때문이냐고 묻자 그게 아닌 내 인간 시절의 기억을 보게 되었고 이런 혈귀가 된 나 자신이 혐오스러워졌다고 했습니다. 가이는 누구나 자신의 과거의 실수에 대해서는 후회할 수 있지만 그런 과거의 자신의 상처를 이겨내며 나아가야 하는 게 바로 삶이며 청춘이라고 했죠. 그러자 가이에게서 예전 자신의 스승이었던 케이조가 떠올랐습니다. 인간이었던 하쿠지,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병든 아빠를 위해 도둑질을 했고 아빠는 그런 하쿠지를 멈추게 하기 위해 스스로 목을 메어 자살하게 되었죠. 그 후 범죄자인 자신을 어느 곳에서도 받아주지 않자 세상에 대한 분노가 가득했던 하쿠지는 항상 사고를 일으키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무술도장 사범이었던 케이조가 하쿠지를 만나 피떡이 되도록 해주었고 자신의 도장으로 불러들였죠. 그리고는 몸이 약한 딸인 코유키의 병간호를 맡겼습니다. 하쿠지는 케이조에게 죄인인 자신을 집에 들여도 되겠냐고 물었고 케이조는 죄인인 너는 내가 아까 날려버렸다며 지난날의 선택을 후회하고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인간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괜찮다고 말해줬죠. 하쿠지는 그렇게 호쾌한 케이조의 밑에서 무술을 배웠고 인간의 따뜻한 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코유키와의 사랑도 점점 깊어졌고 나이가 차자 케이조는 하쿠지에게 도장을 물려받고 코유키와 결혼하지 않겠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미래만이 펼쳐질 것 같았던 하쿠지. 하지만 결혼 앞두고 있던 상태에서 코유키와 케이조는 독에 중독되어 죽고 말았고 옆에 있던 어떤 남자가 그 독은 이웃도장 녀석들이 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쿠지는 온 세상을 잃은 듯한 분노에 그 이웃도장에 찾아가 맨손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때려 죽였죠. 그렇게 사람들의 피를 뒤집어쓰고 터벅터벅 걷던 하쿠지에게 어떤 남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는 바로 무잔. 무잔은 강한 혈귀를 만들기 위해 돌아다니고 있다며 하쿠지를 혈귀로 만들었고 인간 시절의 기억을 없애버렸죠. 인간에 대한 증오만을 남긴 채 말이에요. 하지만 아카자는 가이에게 얻어터지며 재생을 할 때 자신과 관련된 무잔의 기억까지 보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우물에 독을 탔던 것은 이웃도장의 사람들이 아닌 무잔, 그리고 그 무잔이 하쿠지에게 이웃도장에서 탔다고 이간질을 했던 것이었죠. 무잔은 엄청난 무술 실력을 가지고 있는 걸로 유명한 하쿠지를 지켜봤고 혈귀로 만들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강한 혈귀가 되려면 인간에 대한 증오심이 가득해야 한다는 걸 알고 일부러 케이조와 코유키를 이용해 하쿠지를 흑화시킨 거였죠. 가이는 아카자의 과거 이야기를 듣고 엄청나게 뜨거운 눈물을 흘렸고 무잔이라는 녀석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카자 역시 무잔에 대한 엄청난 분노로 꼭 복수를 하겠다는 생각을 했죠. 아카자는 자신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무잔에게 대항하겠다는 결심을 했고 나키메에게 텔레파시로 자신을 무한성으로 불러주라고 했습니다. 나키메는 별 생각 없이 아카자를 무한성으로 불러들였고 그때 가이 역시 무한성으로 함께 들어가게 되었죠. 아카자는 다짜고짜 무잔은 어디 있느냐고 물었고 무잔은 저 멀리에서 아카자의 달라진 상태를 보고 인간 시절의 기억을 찾았구나. 그런데 그게 뭐?
이제 와서 어쩌겠다는 거냐 라고 말했고 아카자는 엄청난 분노가 들끓었죠. 곧바로 아카자는 무장에게 덤벼들었고 그 순간 무장의 저주가 발동이 되어 아카자는 온몸에 극심한 고통과 함께 붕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무장은 웃으며 넌 죽이기 아까우니 지금이라도 마음을 고쳐먹는다면 용서해주겠다고 했죠. 아카자는 더욱 뜨거운 분노로 이악 물고 버텼고 마침내 무장의 저주를 정신력으로 이겨내며 붕괴되어 가던 몸이 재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카자는 숨을 고르며 무잔, 니놈의 저주도 만능은 아니구나 라고 말하며 무장에게 덤벼들었고 아카자의 주먹이 무장에게 닿으려고 할 때 무장의 촉수를 사용해 아카자를 날려버렸죠. 아무리 내 놈이 나의 저주를 극복했다고 하더라도 넌 나를 이길 수 없 이라고 한 순간 가이가 날라차기로 무장의 주둥이를 날려버렸고 무장은 멀리 날아가 수많은 벽을 뚫었습니다. 그걸 본 나키메는 황급히 12개월들을 무한성으로 소집을 했죠. 나키메는 아카자가 배신했다는 걸 이들에게 알렸고 곧이어 하연의 혈귀들이 아카자를 덮쳤습니다. 하지만 덮친 순간 하연의 혈귀들이 아카자의 파괴살 각식으로 인해 전부 날아갔고 하연의 혈귀 하나하나 주먹으로 뚝배기를 부숴주며 너네 같은 하연은 수백 마리가 와도 나를 이길 수 없다 소리쳤죠. 그때 상현육 다키유타로 상현우 교코가 가이에게 덤벼들었고 가이는 팔문둥갑 개문을 사용한 뒤 엄청난 신체 능력으로 이들을 좁히기 시작했습니다. 엄청난 체술에 쪽도 못쓰고 있던 이들, 하지만 곧이어 이들의 몸은 재생했고 일륜도도 없이 우리를 상대하겠다는 거냐며 결국 장기전으로 가면 네 녀석은 필패를 할 수밖에 없다고 했죠. 가이는 그렇다면 우부야시키 당주에게 받은 이걸 써볼까? 하며 일륜도 재질로 만들어진 쌍절곤을 꺼내들었고 재생력을 믿고 무지성으로 달려든 교코의 뚝배기를 그 쌍절곤으로 후려쳐 박살내자 몸이 재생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다키와 규타로는 흠칫 놀랐고 오비와 피해 참격을 멀리서 날렸죠. 하지만 그 쌍절곤을 휘두르면서 그 공격들을 전부 쳐냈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뛰어가 둘의 머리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때 조야쿠텐이 광화명파를 시전해 가이를 날려 수많은 벽을 뚫고 날아갔고 인간의 몸이라면 이 공격에 맞고 멀쩡할 수가 없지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가이는 1초 만에 다시 뛰어와 조야쿠텐의 머리를 발로 차 날려버렸고 난 항상 몸을 단련하고 있다고 하며 나이스 가이 포즈를 취했죠. 조야쿠텐은 다시 회복을 했고 가이는 쌍절곤으로 조야쿠텐의 목을 다시 날렸는데도 소멸하지 않았습니다. 한텐구의 본체가 멀리서 숨어 있었고 후후 이대로 가면 저 이상한 바가지 머리에 체력을 빼놓을 수 있겠군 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순간 뒤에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졌고 뒤를 돌아보니 아카자가 있었습니다. 아카자는 파괴살 멸식으로 한텐구의 본체를 박살내버렸고 회복 수준 이상의 데미지를 입게 되자 조야쿠텐과 함께 소멸하게 되었죠. 그때 얼음의 기술이 날아와 아카자를 공격했고 아카자는 그 얼음들 피하며 거리를 두었습니다. 상인이 도우마는 아카자공 당신 무장님을 배신하다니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군요 라고 말했고 아카자는 마음이 아프다면서 입가에는 미소가 번져있는 걸 하며 파괴살 아침을 시전 후 도우마에게 덤벼들었습니다.
도마 아카자는 엄청나게 치열하게 싸웠고 도마는 예전에 자신이 한번 이겼으니 여유롭게 생각하고 싸우다가 시간이 점점 흐르자 아카자의 폭풍 공격에 점점 압도되어 갔죠. 아카자가 예전에 교철전에서 도마에게 패배를 했던 것은 자신의 위는 코쿠시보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도마는 안중에도 없었고 방심하고 싸우다 생긴 결과였지만 지금 무장과 혈기에 대한 엄청난 증오심, 도마에 대한 서력에 대한 마음이 컸기에 필사적이었고 특히 가이와 수십 번의 싸움에서 터득한 여러가지 기술들은 아카자를 엄청나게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도마의 최대 출력의 얼음 혈기술과 아카자의 파괴살 종식, 청은 난장관이 부딪혔고 수백 발의 아카자의 펀치는 도마의 얼음들 깨부수며 도마의 온몸을 박살내기 시작했고 도마가 재생하지 못하도록 온몸을 주먹으로 짜부시켜버렸습니다. 그 시점 코쿠시보는 가이와 싸우고 있었는데 가이는 코쿠시보의 유려한 검술에 살짝살짝 몸이 베이기 시작했고 다른 녀석들보단 확실히 강하다는 느낌을 받았죠. 그때 가이는 아카자가 청은 난장관을 사용해 엄청난 연타 공격으로 도마를 압도하고 있는 걸 보자 엄청난 자극을 받았고 그래, 저 녀석도 청춘을 불태우는데 나도 불태워야겠군 이라고 하며 팔문둔갑 중 여섯 번째 문인 경문까지 개방을 한 후 엄청난 불꽃 주먹을 날리는 아침 공작을 시전했습니다. 한 발 한 발이 엄청난 충격의 공격이 순식간에 수백 발이 넘는 숫자로 들어오자 코쿠시보는 내비친 세계로도 그것을 간파할 수가 없었고 그대로 온몸에 아침 공작이 꽂히며 회복조차 할 수 없게 박살이 났고 소멸을 했죠. 그때 무잔은 나키메 혈기술을 이용해 무한성 이곳저곳으로 도망다니기 시작했고 아카자는 그런 나키메를 박살내버리며 무한성이 붕괴되게 했습니다. 모두가 밖으로 나오게 되었고 가이는 도망가고 있는 무잔에게 빠르게 뛰어가 뒤통수를 걷어찼죠. 사나이가 등을 돌리고 도망가다니 부끄럽지도 않나? 라고 했고 무잔은 이 바가지 머리 죽여버리겠다 하며 촉수를 날렸습니다. 하지만 그 수많은 촉수들은 육문을 개방한 가이의 나뭇잎 선풍 한 방으로 전부 쳐내버렸고 아카자는 이 말도 안 되는 위력에 그저 놀랄 뿐이었죠. 그때 뒤에서 아카자가 무잔에게 붙어 온몸을 압박했고 가이에게 이 녀석을 잡고 있을 테니 이 녀석과 나를 한 번에 박살내주라고 외쳤습니다. 비록 자신이 지금까지 혈귀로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인간 시절에 소중한 사람들을 기억조차 하지 못하고 산 죄인이지만 마지막만큼은 이 녀석과 함께 지옥의 길동무로 삼고 싶다고 말해요. 가이는 그 말 듣고 아카자의 결심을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한 후 아카자, 너의 뜨거운 청춘을 불태울 수 있도록 나 또한 청춘을 불태우겠다 라고 하며 8문 중 7번째까지 개발하며 점심 호랑이를 사용했습니다. 엄청난 풍압을 가진 주먹이 백호 형태의 에너지를 가지고 그들을 몰아쳤고 아카자와 무잔과 함께 박살내버렸죠. 아카자는 마지막으로 소멸하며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지만 갈 수 없겠지? 그래도 그들의 기억을 안고 갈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 라고 했고 가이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동이 터오르기 시작했고 태양빛은 대지를 밝게 비췄는데 초토화가 된 거리 구석에 푸른 피 하나가 피어있는 것을 발견한 무잔. 무잔은 소멸하며 그 푸른 피 하나를 필사적으로 노려보며 분통해했고 그때 그 푸른 피 하나를 가이가 뚝 하고 뜯었습니다. 어? 이건 그 절벽에 피어있던 푸른 약초잖아. 좋아, 이걸로 롱리 부상을 치료할 수 있겠다 라고 기뻐했죠. 그 뒤 우부야시키 당주의 명령으로 귀살대원들이 어떤 정체 모를 시공간이 왜곡된 장소를 찾게 되었고, 가이는 필시 그곳이 자신의 세계로 돌아가는 통로라는 것을 알았죠. 모두에게 감사 인사를 받고 뜨겁게 쿄주로와 포옹을 한 뒤 가이는 그곳을 통해 나뭇잎 마을로 돌아가게 되며 이 시나리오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마이트 가이가 귀칼 세계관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가 끝이 났는데요. 애초에 가이편을 기획할 때 생각한 것이 바로 아카자와의 연결고리였고, 스승이라는 설정을 가진 가이가 아카자를 성장시켜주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전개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겁게 보셨다면 좋겠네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